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중앙위 투표 결과 발표의 사회를 맡은 당 수석대변인 박성준 중앙위원입니다. 투표 종료 시간이 됐으므로 변재일 의장께서 투표 종료 및 개표 개시 선언을 하겠습니다.
예, 바쁘신 와중에도 투표에 참여해 주신 중앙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이상으로 투표를 종료하고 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
개표에는 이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. 당직자들께서는 개표가 끝나면 결과를 의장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 이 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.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의장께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
예, 의결안건 제일 호 더불어민주연합과의 합당 결의 및 합당 수임기관 지정의 건에 대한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이 건에 대해서 중앙위원 총 육백 명 중 사백십칠 명, 육십구 점 오 퍼센트의 중앙위원께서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 이 중 찬성이 사백이 명, 구십육 점 사 퍼센트, 반대 열다섯 명, 삼 점 육 퍼센트로 재적 중앙위원들의 과반 이상이 찬성해 주셨기에 의결안건 제일 호 더불어민주연합과의 합당 결의 및 합당 수임기관 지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변재일 의장님의 폐회 선언으로 제삼 차 중앙위원회의를 마치겠습니다.
예, 제삼 차 중앙위원회의 폐회를 선언합니다.